안녕하십니까. 한 달에 한 번 국가보훈부의 주요 소식을 전해드리는 월간 국가보훈부 헤드라인입니다. 국가보훈부는 지난 설 연휴 기간 동안 보훈가족과 국민이 전국의 국립묘지와 보훈병원 등을 불편 없이 이용할 수 있도록 비상근무 체계를 가동했습니다. 설 명절을 맞아 매월 십오일 지급되던 보훈급여금이 이월에는 팔 일에 조기 지급됐습니다. 생계가 어렵거나 연고가 없는 국가유공자가 사망할 경우 지원했었던 장례 서비스에 대한 법적 근거가 마련돼 앞으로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추진이 가능해졌습니다. 지난 이월 십육일 국립대한민국 임시정부기념관 의정홀에서는 제십칠 기 국가보훈부 온라인 서포터즈 발대식이 개최됐습니다. 국가보훈부가 전몰 순직군경에 남겨진 자녀와 가족을 지원하기 위해 관계부처와 함께 체계적인 지원에 나섭니다. 국가보훈부의 다양한 소식을 한데 모아 전해드리는 월간 국가보훈부 헤드라인 전해드렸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월간 국가보훈부 전체 영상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